시니어 스타일, 옷보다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옷이 문제가 아닙니다. 목에 두른 이것 하나가 사람을 촌스럽게도 품위 있게도 만듭니다. 스카프든 넥타이든 잘못 고르면 정장을 차려입어도 어딘가 모르게 어색해 보입니다. 반대로 아주 단순한 옷이라도 목 주변이 정리되면 전체 인상은 훨씬 단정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니어에게 딱 맞는 스카프와 넥타이 선택법을 짧고 분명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스카프 색과 문양입니다. 스카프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색과 무늬입니다. 너무 강한 원색이나 대비가 큰 색상, 그리고 큰 무늬는 시선을 목으로만 집중시킵니다. 그 결과 얼굴보다 스카프가 눈에 들어와 부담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시니어에게는 베이지, 네이비, 그레이, 와인색처럼 의상보다 한 톤 차분한 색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문양 역시 클수록 부담스럽고 작을수록 오래 봐도 편합니다. 잔잔한 패턴은 유행을 덜 타고 나이가 들어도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스카프 착용법입니다. 스카프를 목에 꽉 감싸는 연출은 답답해 보이기 쉽습니다. 특히 목선이 짧아 보여 전체 비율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가볍게 한 번만 둘러 앞으로 자연스럽게 떨어뜨리는 방식입니다. 매듭은 단단하게 묶지 말고 느슨하게 흐르듯 연출하세요. 힘을 뺄수록 오히려 품위가 살아납니다. 셋째, 스카프 코디법입니다. 스카프는 옷과 경쟁하면 안 됩니다. 단색 옷에는 잔무늬 스카프를, 무늬 있는 옷에는 무지 스카프를 매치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이렇게만 지켜도 전체 코디가 복잡해 보이지 않습니다. 코트나 재킷 안에서 살짝만 보이게 해도 전체 인상이 훨씬 정돈됩니다. 많이 보이게 하려 하지 말고 있다는 것만 느껴지게 하세요. 넷째, 넥타이 고르는 법입니다. 넥타이 역시 디자인보다 색과 질감이 먼저입니다. 네이비, 그레이, 와인색은 계절과 상관없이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 패턴은 잔스트라이프나 작은 반복 무늬가 가장 단정합니다. 너무 튀는 패턴은 시선을 분산시키고 전체 인상을 가볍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넥타이 폭도 중요합니다. 너무 얇으면 경박해 보일 수 있고 너무 넓으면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가장 무난한 것은 유행을 타지 않는 중간 정도의 폭입니다. 마무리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스카프든 넥타이든 멋은 더하는 데서 나오지 않습니다. 정리할수록 단정해지고 절제할수록 품위가 살아납니다. 그게 바로 시니어 스타일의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경험의값 채널을 구독하시고 시니어를 위한 스타일과 생활 정보 앞으로도 함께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